안녕하세요. 강지섭입니다. 오늘은 제가 제 일상에 대해서 보여드리려고 해요. 오늘은 날씨가 너무 좋았습니다. 날씨가 좋긴 했지만 오늘은 가족들과 시간을 보내기로 했습니다. 여기는 저희 어머니께서 키우는 베란다 정원인데요. 이 전체적인 모습은 이렇습니다. 어떤가요? 전 식물을 길러본 적이 없어서 그냥 이렇게 물을 줘봤는데 길러보지 않은 티가 나죠. 제가 매일 일어나면 하는 일이 있는데요. 바로 커피입니다.
Be wrapped around your arms instead of
제일 먼저 물을 끓여줍니다.
gazing at the stars, but now it feels just like I wandered off into behind me.
물이 이렇게 끓으면 드리포트에 물을 붓고
Gave the key to you,
온도를 재어줍니다.
even though I wanted to
그리고 클레버에 거름종이를 끼워주고요.
find something new, but now my body's aching. I'm tired of
이게 제가 제일 좋아하는 이디오피아 게이샤 G1이에요.
know what it
커피를 매일 마시게 된 계기가 바로 이 녀석이었습니다. 물의 온도는 86도 정도가 가장 저한테는 맛있더라고요.
should have been you. Another time, another place, I just knew.
저는 이렇게 크레마가 올라올 때 기분이 제일 좋습니다.
What a crime, to let
그리고 향기도 너무 좋고요.
Sometimes I
이 커피는 또 맛도 맛이지만 향으로 마시는 거라고도 하잖아요.
could be driving to your place.
저는 커피 향만 맡아도 기분이 좀 좋아지는 것 같더라고요.
Will never go away until we make up. I can't be myself. I never knew how much I needed you.
커피 얘기하니까 한 가지 설명을 하고 넘어가려고요. 커피의 유래에 대해서 설명을 잠시 하고 마치겠습니다. 이 커피는 정확한 기록은 없지만 7세기경에 칼디라는 목동이 염소들을 몰다가 염소들이 어떤 열매를 먹고 좋아서 미처 날뛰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칼디라는 사람이 그걸 이상하게 여기고 그 열매를 따다가 차로 우려 먹게 돼요. 그랬더니 피곤치도 않고 기분이 매우 좋은 걸 느끼게 됩니다. 그 소문들이 나서 결국은 이 수도승들한테까지 소문이 나는 거죠. 그때의 그 빨간 열매들이 굉장히 불결한 걸로 취급이 됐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수도승들이 모든 열매를 다 불에 태우게 됩니다. 그랬더니 이 향이 너무 좋은 거죠. 그것들을 차로 우려다가 또 마시게 되니까 이 수도승들이 기도를 드릴 때 정신이 또렷해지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그때부터 많이 유래가 됐다고 해요. 다음 시간에는 아마 이 커피의 종류나 이런 걸 한번 설명해 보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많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Set me free. The smoke it settles on my skin. Don't play with fire, you'll never win. Someone save me, help me breathe.